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즈베키스탄과 사우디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피파 랭킹 팔십삼 위로 승승무승승 대망의 결승전을 치르게 되는 경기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일본 이 대 영 승 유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였던 일본을 압도하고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국에서 열리는 대회이기에 매경기 홈 이 점을 안고 임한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이며 점유 위주의 경기 운영보다는 측면을 적극 활용한 빠른 역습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팀이 시도한 전체 슈팅이 이십 회에 이르렀을 정도라고 볼 수 있으며 상대 일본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슈팅 수를 기록했습니다. 독보적 에이스 잘로리디노프, 카이라트 알마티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핵심 일선 노루차예프, 나사프의 활약 또한 준수한 편입니다. 이들의 개인 전술을 통해 상대 수비벽을 허무는데 어려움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번 대회 단 일 실점도 허용하지 않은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를 하지만 막강한 활약과 전방에서의 이타적인 플레이를 통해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피파 랭킹 사십구 위로 승무승승승 직전 경기에서는 호주 영 대 일 승 호주를 상대로 승리하며 결승 진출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비록 상대의 퇴장으로 인한 수적 우세로 우위를 점했다고는 하나 기동력을 바탕으로 한 적극적인 압박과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로 상대를 위협을 했습니다. 특히 이들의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측면에서의 역습 전개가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상대의 측면을 허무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또한 핵심 일선 야이야, 알리의 피케이박스 내 영향력이 단연 돋보이는 중입니다. 개인 전술이 뛰어난 알에이사, 알바틴 역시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의 측면을 공략해 한 골 정도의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해봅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양팀 모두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하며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막강한 화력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 역시 비슷한 부분이며 이들의 승부처는 단연코 측면이 될 것 같습니다. 측면을 적극 활용한 빠른 템포의 역습 전개와 개인 전술을 통해 득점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